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 인터내셔널 이 호 차량이에요.
예.
예, 이거 그 공차 때, 공차 때 기아가 막 계속 막 짝수로 변하네요.
네.
여기가 이 단씩 올라가네요, 여기가.
아, 당연하지. 힘이 넘치니까.
아, 그 이상이 없는 거죠.
어, 더 좋은 거지. 기아 변속을 이 단씩 하고, 기아 변속이 자주 밑으로 안 내려가면
아, 예.
미션 수명도 오래 가요.
어, 차 미쳤네, 미쳤어.
미션, 미션 수명도, 뭐, 예.
와, 와, 이 차가 이렇게 잘 나가, 지금.
아니, 그 빈 차로 갈 때도 일 단씩 넘어갔을 거 아니요.
예,
그, 그런데 지금 오토잖아요.
예, 예.
예. 오토, 오토는 정확하게 컴퓨터로 제어하는 거니까 거짓말 할 수가 없지.
어, 그러니까, 야, <laughs> 아이,
아, 인터넷에서 이 차가 뭐, 이미 내가 미국 가야 안 되겠는겨?
미국 가, 아니, 미국 가는 것이 아니라, 미국 애들이 와야지.
<laughs> 그러니까 미국 애들이 와야 되는데 그 복을 자기들이 차, 산에 그랬으니.
이, 이, 조, 이 좋은, 어? 와,
아니,
야, 이거, 아니, 나 참말로. 이 새로운 세계네, 이게 또. 차가 잘 나가요, 지금.
내가 이 단속 변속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무슨 말을 뜻인지를 몰랐잖아요. 예, 경험 안 해보면 모르잖아요.
예, 예.
기아가 어떻게 이 단씩 바뀌냐고.
그러니까요.
기아비하고 알피엠비는 일 단씩 변하게 돼 있는데 아주 저단 같으면 모르는데 고단에서는 힘들거든.
이게 엔진 소리도 참 조용해졌고, 차가 완전히 그냥 뭔, 저기, 할머니에서 초등학생으로 바뀐 것 같아요, 지금.
음. 그러니까 지- 전에는 화물차 자꾸 노화, 노화돼가는 화물차를 탔다면 지금은 자꾸 좋은 차로 바뀌는 승용차라잖아요.
예, 예, 그러니까 이게,
하루 종일 승용차를 운전하고 난 기분이니까 일을 해도 안 피곤하다잖아요.
이게, 아니, 이렇게 좀 입가에 미소가, 이거 단 뒤부터 <laughs> 입가에 미소가 올라간다니까, 지금.
그렇지, 자꾸 웃음밖에 안 나온대. <laughs> 어. 아,
아, 이거 대단하네, 이거. 예?
그게
이거 천, 천만 원 줘도 안 아깝네, 진짜, 솔직히. 예?
메이커에서 단련하면 오천만 원 더 받아야 돼.
그러니까, 이거 진짜, 이거 웃음뿐이 안 나온다니까, 이거 지금.
<laughs>
지금 그 만차, 그 다른 친구 있잖아요.
에, 오륙공.
예, 금방 걔하고도 내가, 야, 나 이거 차 이거 이상 있다, 지금.
어,
미션 이상 있는가 보다. 아무리 봐도 이다시 튄다, 이거 지금.
어.
그랬더니, 형님, 큰일 났네. <laughs> 차가, 차가 미쳤네, 미쳤어. <laughs>
<laughs>
아이고, 한참 웃었네, 개업도 그냥.
<laughs> 어, 그 친구도 좋다죠?
예. 그래요. 예, 가는 그냥, 진짜 가도 입가에 미소만 흐른대, 지금. 그래서 야, 한, 한 이 주 지나봐. 나 같으면 또 현상된다. 막 기아가 오버된다, 지금. <laughs> 예.
잘났네.
그래요. 예, 참 잘 쓸게요.
그래요. 안전운전 하세요.
예, 예, 예.
감사합니다.